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영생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 최고 소원이 뭡니까? 아픈 거 너무 싫죠. 병드는 거 너무 싫고 죽는 건 더 싫어요. 그래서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는 게 소원입니다. 그런데요, 성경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죽어도 살겠고 죽어도 살겠고 살아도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와우! 예수님 꼭 믿어야 되겠어요. 그런데요, 100살이 넘으니까요, 이 육신은 100살이 넘어서까지 사니까 병들고 아프고 어우, 좀 100살까지 살고 싶지 않은데요. 게다가 예수님을 그렇게 잘 믿어도요, 육신은 결국은 아프고 병들고 죽어요. 저 말씀을 믿을 수가 없네요. 예수님을 잘 믿어도 결국은 이 육신은 죽는데 어떻게 죽어도 살겠고 살아도 죽지 않고 영원히 죽지 않으니 영생한다 이러시잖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미 왜 저 말씀을 하셨는지. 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은 바로 육이 아니고 영이요. 영에 대해서 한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해가 되죠? 저번 시간에 배웠죠? 예. 육과 영이 있는데 육은 죽어요. 하지만 영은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자, 그쵸? 아니, 결국 늙어서 죽을 이 육신이 산다는 게 아니고 영혼이 영원히 산다는 얘기잖아요. 선생님은 저희에게 이 말씀 가르쳐 주실 때 육과 영을 쪼개서 봐야 된다고 그랬어요. 성경은 영적인 책이기 때문에 영적인 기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잘 보고 이 문맥이 육을 얘기한 건지 영을 얘기한지 잘 파악을 해야 돼요. 예, 잘 살펴봐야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예수님 말씀대로 이건 영에 대해서 한 말이니까 육신이 죽어도 영이 살겠고, 예, 육신이 살고 있잖아요. 저희가 육신이 살고 있지만 이 영혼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근데 말씀을 들어보니까 좀 이해가 되지 않지 않습니까? 저희가 저번 시간에 분명히 배웠죠. 육신은 죽는다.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라 법인데, 그리고 영은 영원히 사는데 죽어도 살겠고 살겠고 영을 살린다고 하잖아요. 내가 영을 살린다고, 살리는 것은 영이요 라고 그랬어요. 아니 그러면 영은 죽는 존재인가? 아니죠. 영은 영원히 사는 존재라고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말씀을 잘 살펴봅시다. 어떻게 하면 죽는 거죠? 어떻게 영원히 사는 영을 죽었다, 그러니까 살려야 된다는 말씀을 하신 걸까요? 내가 영 살리러 왔다고. 살리는 것은 영이니, 예, 살아도 영원히 죽지 아니고 죽어도 살겠고 영이 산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죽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시고. 자, 영도 죽어요. 언제 죽냐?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을지라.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을지라. 예. 영은 영원히 사는데요. 범죄한 영혼을 죽은 거라 하셨습니다. 죄를 지으면 죽은 거랑 똑같죠. 죄 짓고 막 도망가다가 경찰한테 막 쫓기다가 잡히면 어떻게 돼요? 와, 죽었다 그러잖아요. 잡히면 감옥 가요. 살아도 산 게 아니에요. 죽은 거예요. 영이 영원히 살지만 죄가 있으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가 있으면 죽은 거로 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잖아요. 아버지를 모르면 어떡해요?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나님이 보내신 자가 가르쳐 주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법은 뭐냐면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이 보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무리 말씀하셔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을 그 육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사람의 육을 통해서 말씀하셔요. 그러면 하나님 보내신 자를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이 영은 산영이 되는 거예요. 영원히 사는 영. 죽어도 살겠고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영이 되는 겁니다. 영생하는 영이 되는 겁니다. 예. 어떤 게 죽었다, 영을 죽었다 하는 건지 아시겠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범죄하는 영, 죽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범죄는 많이 있잖아요. 죄를 지으면 질수록 이 영은 죽은 영이 되는 겁니다. 예, 사망입니다. 사망에 거하는 영이 되는 겁니다. 어둠에 거하는 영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이 진리를 듣고 알고 깨닫고 그렇게 돼서 우리의 영혼을 꼭 영생시킵시다. 살립시다. 예, 완성시킵시다. 자, 그러면 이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내일 또 봬요.